네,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마치 잠언을 읽는 것과 같은 그런 내용들이 전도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7장에서 전도자는 옛 지혜인 잠언과 전도서를 비교하면서 잠언에 나타났던 그 가르침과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내가 살고 있는 그 현실에 비추어서 전해져 오는 고전의 말씀들의 옳고 그름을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1절에 보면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좋은 기름, 이스라엘이 상징하는 기름이라는 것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땅의 소산물 중에서 기름은 가장 값진 재물 중에 하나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름은 가장 좋은 재물을 의미합니다. 잠언 22장 1절에서 보면 좋은 기름이 재물로 비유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은 즐거움을 기름이라고 불렀습니다. 기름과 향은 마음을 즐겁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기름은 우리의 육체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감각적인 즐거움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로 기름은 왕과 제사장, 선지자들이 즉위할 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름은 사람을 가장 존귀하게 해주는 것, 그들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직함을 상징합니다. 왕과 제사장, 선지자 그 위에 더한 직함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이름이라는 것은 지혜롭고 선한 사람들이 그 지혜와 선함으로 인해서 얻은 이 세상에서의 명예와 명성을 말합니다. 그래서 선한 이름은 그 좋은 이름, 우리나라도 옛날에부터 이름을 중요시하지 않습니까? 이름에 있는 그 뜻이 그 사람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하지요. 그래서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좋은 이름은 결국 후세에까지 길게 전해질 수 있다. 그것이 가장 큰 명예이다라는 뜻이지요. 따라서 선한 이름은 그 이름을 얻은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해줍니다. 기대하게 해주지요. 그 선한 이름은 귀한 향유 한 옥합보다도 더 멀리 퍼져나가는 향기를 지니고 있고 더 오래 지속된다 해서 이름을 짓는데 많은 정성을 기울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앞에 말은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는 말은 이해할 수 있겠는데, 이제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라는 염세주의적인 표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죽는 날은 만약 우리가 선한 이름을 얻었다면 우리의 염려, 고통, 슬픔이 마침표를 찍는 날이라 생각을 합니다. 죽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염세주의적인 표현인 것 같지만 부활 소망을 지닌 사람들에게는 죽는 날, 그날이 바로 가장 좋은 것의 시작이 되는 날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안식으로, 영원한 기쁨으로, 그리고 영원한 만족이 있는 곳으로 데려다주는 날, 바로 그날이 죽는 날이라는 것이지요. 반대로 출생하는 날은 어떤 날입니까? 우리나라 출생률이 많이 떨어져서 고민이기는 하지만 보다 더 근본적으로 따져보면 출생하는 날은 우리를 무수한 죄의 환난으로, 그리고 헛됨과 괴로움이 있는 세상 속으로 들어오게 하는 날이라는 것이지요. 출생하는 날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무거운 짐을 짓고 괴롭게 살아야 하는 출발점이 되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죽는 날은 우리의 전 존재가 지금까지 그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자유롭게 되는 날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허영심이 있지요. 공명심이 있습니다. 조금만 치켜 세워주면 쉽게 들떠서 안일하게 되고 나태하게 되어서 육신의 정욕에 빠지는 일이 너무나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는 흥겹게 즐기고 노는 것보다 진지하고 심각한 것이 더 우리에게 유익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곳, 기쁜 곳, 재미있는 곳만 찾아갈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곳이 우리에게 더 유익하다는 말이죠. 그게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보다 나은 이유이고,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5절에 보면 사람들의 칭찬과 위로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고 말하지요. 사람들은 무작정 칭찬, 위로, 좋은 말만을 듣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자기의 책망을 지적하는 말, 자기의 잘못을 지적하는 그런 책망은 도무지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 할지라도 절대 듣지 않는 것이지요. 하지만 잠언 6장 23절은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훈계의 책망은 우매한 자들의 노래처럼 즐겁지는 않지만 그것은 우리의 삶에 유익한 것이고, 지혜로운 자들의 책망을 듣는 것 그 자체가 바로 그가 지혜롭다는 것을 보여주는 징표이자 지혜를 얻는 수단입니다. 다른 사람의 책망의 말을 듣는 것, 그거 자체가 그에게 지혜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혜롭지 못한 자들은 절대로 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죽는 길을 걸어가고 있다 할지라도 결코 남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무모한 일들을 저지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6절에서 나오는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솔밑에서 가시가 타는 소리 같아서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시나무가 탈 때에는 큰 소리, 요란한 소리와 큰 불꽃을 낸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요란하게 큰 불꽃을 내지만 그 불꽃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잠시 타오르다가 금방 꺼져버려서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하고 마는 게 가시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시나무로는 물조차도 끓일 수 없다고 하지요. 처음에는 비록 약한 불이지만 똑같은 크기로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나오는 그런 참나무와 같은 불이 오히려 많은 것들을 끓일 수 있고 따뜻하게 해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가 그렇다는 것이지요. 일시적으로는 시끄럽고 소란스럽고 굉장히 기쁜 것 같지만 그것이 참된 기쁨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매한 자들은 금방 큰 소리로 웃었다가도 금방 큰 소리로 화를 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7절에는 탐욕이라는 말이 나오지요. 이 탐욕이라는 말의 원뜻은 억압 또는 학대입니다. 그러니까 7절은 지혜자도 학대함으로 또 뇌물로 자기 스스로를 망칠 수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지혜가 있다고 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가혹한 행위를 하거나 억압하거나 학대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학대를 본인이 받게 된다면 지혜자 역시 분노를 참고 침착한 마음을 유지하기가 몹시 힘이 들 것입니다. 어느 사람이나 학대당하고 억압받으면 그 사람은 아무리 큰 지혜를 가졌다 할지라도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8절에서 우리가 많이 생각하는 말이 있지요. 용두사미라는 말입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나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말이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시작은 거창하고 요란한데 끝이 흐지부지 되고 마는 그런 경우를 용두사미라고 하지요. 그러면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나은 그런 경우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이런 말은 유시유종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유시유종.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시작이 좋게 시작했으면 끝도 좋게 끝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유시유종을 줄여서 유종의 미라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시작보다 끝이 중요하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옳은 일일수록 시작하기가 힘이 들지요. 그래서 어렵게 시작한 그 일은 끝을 바라보고 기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찌되었건 그 옳은 일을 시작을 했다면 비록 현실은 힘들지만 믿음의 눈을 가지고 소망을 바라보며 그 아름다운 끝을 기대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인내하면서 그 끝이 오기를 기다리는 것, 결국 그게 믿음 생활이고 그게 신앙생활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어렵게 시작을 했다면 비록 힘들지만 인내함을 가지고 그 끝이 어찌 되는지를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면서 끝까지 참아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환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큰 뜻이 있음을 믿고 그 뜻에 순종하고 그 환난을 참고 견디는 인내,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에 좋은 결과를 주실 것, 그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결국 신앙생활은 인내하는 삶이고 믿음을 가지는 삶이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참는 마음 쉽지는 않겠지만 바로 그 마음이 겸손한 마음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 교만한 마음이 아닌 겸손한 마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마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겸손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아무런 자격도 없는 사람이기에 어떠한 것도 참아낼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든 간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결국 잘 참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고 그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즐거워하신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구절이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급한 마음입니다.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이와 관계되는 잠언의 말씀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기대가 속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 마음에 조급합니다. 빨리 이루어져야겠는데 시간이 점점 지체되어 가기 때문에 조급해지고 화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혜자에게 그 분노란 얼른 지나가 버리는 반면에 분노를 우매자들은 품에 품고 산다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분노가 마음의 가장 중심을 차지하고 마음속 깊은 곳에까지 가득 차게 되어서 조금도 참지 못하는 마음, 분노하는 마음이 우매한 자의 마음속에 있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6절과 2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우리가 분을 품는 것, 그것이 바로 마귀가 우리의 틈을 파고드는 일이 된다고 다시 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조금 더 온유한 마음, 조금 더 잘 참는 마음, 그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0절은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대부분의 어른들이 젊은이들을 보면서 하는 말이 있지요. 옛날이 지금보다 나았다는 말입니다. 소위 나이 든 사람들은 항상 라떼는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지요. 그것은 병입니다.
옛날이 오늘보다 좋았다고 말하는 그것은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베풀고 계시는 은혜를 무시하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이 과거에는 은혜를 베푸셨지만 지금은 은혜를 베풀지 않다는 말로 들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앞선 시대의 사람들에게는 좋은 것과 은혜를 베푸셨지만 지금 우리에게는 좋은 것이 아닌 악한 것만을 주시기에 옛날이 지금보다 나았다는 말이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 값어치 없는 값싼 은혜로 돌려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무시하는 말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지금도 우리 모두를 사랑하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이 하루, 지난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찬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하루도 일의 끝이 시작보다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그리고 급한 마음에 노를 바라지 않는 하루가 되시기를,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11절을 보면 지혜는 유산과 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된다 말합니다. 지혜는 유산과 함께 있어야 아름답다는 말입니다. 유산이 있다 하여도 그것을 써야 할 곳에 쓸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없다면 그 유산은 물려받지 않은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허랑방탕하게 되고 흥청망청 쓰다가 그냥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사람은 피폐하여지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피폐해져서 더 이상 옛날의 나를 찾을 수 없는 상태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기에 유산을 받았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유산과 함께 지혜도 함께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혜가 있으면 가난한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것을 만족하지 할 줄 알고 마음 편히 살 수 있어서 좋은 것이지요. 부자들은 내가 가진 재물로서 스스로를 해치지 않고 다치게 하지 않고 또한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많은 재물을 얻기를 원하지만 그 재물을 쓸 수 있는 지혜는 원하지 않고 구하지 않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많은 재물을 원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 재물을 제대로 쓸 수 있는 지혜도 함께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는 그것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를 존귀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이 시대에 큰 복이 될 수 있게도 만들어 주는 것이지요. 재물을 유산으로 넘겨줄 것이 아니라 지혜를 유산으로 넘겨줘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의 빛 없으면 안 되는 아주 유익한 것이지요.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것도 그 빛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유익을 받는 사람들이 이러한 유익을 관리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이 세상의 유익은 그들에게 별다른 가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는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다는 것, 그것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이 안전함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는 걸 훨씬 더 좋아할 수 있겠지만 앞에서도 말했지만 우리는 돈보다는 지혜 아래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돈이 우리를 지켜줄 것 같지만 사실은 지혜가 우리를 지켜줍니다. 부자는 자신의 재물을 피난처로 삼지만 그래서 지혜자는 자신의 지혜를 피난처로 삼는 것입니다. 돈보다 더 뛰어난 것이 지혜이고 더 유익한 것은 지혜입니다. 재물은 그 재물로 인해서 사람의 목숨을 살릴 때도 있지만 오히려 사람의 목숨을 위험하게 할 때가 더 많습니다. 하지만 지혜는 결코 사람을 어렵거나 힘들게 하지 않지요. 그의 목숨을 지켜줄 따름입니다. 그렇다면 그 지혜의 근본, 지혜가 어디 있냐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소유한 사람은 곧 생명을 유지하게 되고 보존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인간의 부와 명예가 인간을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부는 오히려 우리의 생명을 유지시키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돈으로도 안 되는 일들이 이 세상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만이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고 유지해 줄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13절은 하나님이 굽게 하신 것, 그것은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굽게 하셨으면 그것은 굽은 채로 그냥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시고 섭리하시는 그 일을 사람이 바꿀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 자연의 법칙을 누가 바꿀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환난이 있으라 한다면 누가 그것을 축복으로 바꿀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 하면 그 심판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사람의 눈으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 말씀을 하시고 이 세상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그 손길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운행하시기에, 하나님께서 운영하시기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이 가장 지혜롭고 의로우며 선하고 아름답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최고의 선을 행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또한 믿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지요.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는다면 누구의 뜻을 바꿔야 하겠습니까? 반드시 내 뜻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고 부합하도록 노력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정하신 이 세상의 일들, 그것은 항상 좋은 것만 있고 항상 나쁜 것만 있고 항상 선한 것만 있고 항상 악한 것만이 있는 그런 세상이 아닙니다. 서로 반대되는 것이 공존하기도 하고 교대로 일어나기도 하지요. 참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냥 선한 일만 있어야 할 텐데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하셨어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운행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양 하나님의 열심이 어느 정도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느린 듯해도 조금 더딘 듯해도 기다려줄 수 있겠니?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나의 열심으로 그 일을 이루겠다고 하지 않으십니까? 그 믿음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때도 형통한 사람들과 함께 고난과 역경에 처하는 사람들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아니, 똑같은 나에게도 형통할 때가 있는가 하면 역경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형통함과 힘들고 어려움이 둘 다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때 조금 느리더라도 조금 더디더라도 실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모든 운행은 하나님의 뜻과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통할 때에도 교만하지 않아야 합니다. 역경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에서 이 두 가지는 밀물과 썰물이 반복되는 것처럼 항상 그 자리를 바꾸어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궁금증이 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반대되는 일들을 반복시키거나 교차시키는 걸까? 동시에 존재하게 하시는 걸까? 우리가 앞일을 헤아려서 이 모든 것을 피하게 하시면, 그런 능력을 주셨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기보다는 능력을 주시지 않은 것이 우리에게 더 복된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심으로써 우리의 연약한 인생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능력도 주시지 않으셨고 좋은 것과 좋지 않은 것이 같이 존재하게 만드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기에 우리가 교만해질까 봐 우리를 좀 더 겸손한 사람으로, 그런 존재로 남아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큰 섭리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을 하나님의 섭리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형통한 날에는 그 기쁨과 즐거움이 있기에 하나님을 섬겨야 할 것입니다. 곤고한 날에는 오히려 나의 곤고함을 살피며 인내하며 뒤돌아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앞에는 형통한 날이 있습니까? 곤고한 날이 있습니까? 형통한 날에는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곤고한 날이라면 나 자신을 돌아보는 마음으로, 형통한 날이건 곤고한 날이건 간에 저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형통하건 곤고하건 간에 오늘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